중에서 인간들을 고소하고 있는 한 꿀벌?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거울을 보며 머리를 만지는 이 꿀벌의 이름은 베리. 그 이유는 오늘이 바로 꿀벌들의 졸업식이기 때문이었는데요. 곧이어 베리는 친구 아담을 만난 뒤 졸업식에 참석하는데. Please welcome. <laughs> And that concludes our graduation 존나 c 네요 바로요. 배리와 꿀벌들은 곧바로 취직을 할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laughs> 각 직업별 설명을 듣게 되는데 <laughs> 기대찬 친구들과 다르게 한평생 단한 가지의 일만 해야 하는 시스템이 답답하게만 느껴지는 베리. 다음 순간, 꽃가루 특공대로 불리는 꿀벌들이 벌집으로 복귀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들은 유일하게 바깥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꿀벌들이었고, 그들의 동료인 척 여자들 앞에서 허세를 부리는 베리. 그 순간 Whoa. Boy, are you 이 말은 좀이따 베리가 좆될 확률이 200%. <웃음> <웃음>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베리는 진지하게 자신의 진로를 고민해 보는데 다음 날 아담과 함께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 밖으로 나온 베리. 아담은 기대와 걱정을 동시에 느끼며 고민을 해 보는데요. 베리가 그 새티었죠. <laughs> 베리는 약속대로 특공대를 찾아온 것인데. So here, here. Just that. Thank you. 특공대들의 규율에 대해서 듣게 되고. y o no <laughs> 드디어 생애 첫 바깥 세상을 구경하게 되는데. 그 순간 무언가 이상한 꽃을 발견한 꽃가루 특공대. 그 꽃은 바로 테니스 볼이었는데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사고를 친 베리. 당연하게도. 죽음의 공포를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고 베리올로 인간 세상으로 떨어지게 되죠. 이후 몇 번을 더 뒤질 위기를 맞게 되지만 기적같이 살아남은 베리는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데 하필 그 순간 떨어지기 시작하는 빗방울. 이에 베리는 급히 몸을 피하려 하지만. 다행히 죽음을 피하는 것에는 성공하긴 좆댔어 oh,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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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h. oh. 그렇게 베리에게 진짜 죽음이 다가오는데요. 베리의 목숨을 구해준 한 여인. 뒤어 안전하게 창문 밖으로 풀어주기까지 하죠. Them, you know. 잠시 후 비가 그치고 베리는 자신을 구해준 반네사라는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싶어 했는데요. 그러나 꿀벌들의 금기 조항을 떠올리기 개무시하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대화를 시작하게 된두 사람. 본격적으로 둘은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인간과 꿀벌의 데이트를 시작하는데요. 의외로 둘은 말이 잘 통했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베리는 아담에게 모든 사실을 말해주는데, 주변에서의 말류와 더불어, 복잡한 마음에 더욱더 답답해지기만 하는 베리. 이웃고 베리는 또다시 바네사를 만나러 왔는데요 그는 바네사를 따라서 어느 마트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어찌된 일인지 자신들이 생산하는 꿀을 허락도 없이 판매하고 있는 모습에 베리는 꼭지가 돌아버리고 이에 직접 이 사건을 파헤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Of of ah, I I so 아니. <laughs> you, sir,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정보를 얻어낸 베리는 농장 트럭을 뒤쫓아서 <laughs> 결국 벌꿀 농장에 도착합니다. 그렇게 농장에서 벌어지고 있던 끔찍한 상황을 모조리 깨닫게 된 페리.

드디어 찾아온 재판날 꿀벌 회사 측 변호사는 화려한 언변으로 배심원단을 설득해 보지만 만만치 않은 베리는 사건 관련 증인들과 <목소리> 한 명, 한 명씩 이야기를 하며 재판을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목소리> 다음 날 다시 시작된 재판. 인간측 변호사는 꿀벌들을 모욕하는 말들을 내뱉어대고 그 모습을 참을 수 없던 아담은 그러자 이어지는 변호사의 말도 안 되는 엄살에 여론은 순식간에 뒤집히게 됩니다. 그 직후 베리는 벌침을 쏜 휴유증으로 쓰러지게 된 아담을 찾아왔는데요. 아담과의 대화 도중 재판에 대한 큰 힌트를 얻어내게 되죠. 시간이 흘러 다시 열리게 된 마지막 재판날 아담은 베리가 올 때까지 시간을 끌고 있었는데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날 위기의 처 그때 베리는 꿀벌들의 노동력 착취를 위해서 만들어진 가스총을 가져왔던 것인데요 이로 인해서 결국 재판에서, 승소하게 된 베리, 그 이후 인간들이 사용하고 있는 꿀들을 모조리 되찾아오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넘쳐나는 꿀로 인해 이젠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게 된 꿀벌들 이에 베리는 바네사를 만나러 왔는데요. 그런데. This. Oh. What happened here? 더 이상 일을 하지 않는 벌들로 인해서 식물들이 죽어가기 시작했던 것이었죠. e 이에 반했어는 세상에 남은 마지막 꽃을 볼수 있는 축제에 가려하는데. 그 순간 기막힌 아이디어 하나를 떠올린 <놀람> 베리 Flowers, bees, <놀람> 그렇게 두 사람은 비행기를 타고 온 꽃이 있는 곳에 도달한 뒤 몰래 꽃을 훔칠 작전을 실행합니다 그렇게 꽃을 싣고 온 무사히 비행기에 탑승한 두 사람 그런데 급변한 날씨로 인해서 도착 시간이 지연된 상황. 이에 베리는 곧장 행동에 돌입하는데요. 그러나 베리를 보곤 난리를 치던 기장과 부기장이 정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세상 모든 생명들을 구할 마지막 희망이 된두 사람. 곧이어 이 소식은 전 세계로 빠르게 퍼지게 되고 no That's very... to get you got it. 설상가상 자동비행 장치마저 고장나게 된 상황. We 이에 꿀벌들은 베리를 돕기 위해 힘을 합쳐 출동을 하는데 과연 두 사람은 제 시간에 무사히 꽃을 옮겨내어 세상 모든 생명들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2007년에 개봉한 영화 꿀벌 대서동은 성인이 되고 직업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온 꿀벌. 베리가 우연한 기회로 세상 밖을 구경하게 되고 자신들의 꿀이 허락조차 없이 인간들이 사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전개되었던 애니메이션 장르의 작품이었는데요. 이 영화를 통해서 제가 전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결정과 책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화 초반 졸업을 맞게 된 베리는 곧바로 자신의 직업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오지만 쉽사리 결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는 직업을 선택한다면 그 일만을 평생 토록해야만 했기에 그에 대한 답답함을 느꼈기 때문이었고 이에 베리는 세상 밖을 구경하며 좀더 많은 일들을 보면서 점차 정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었는지를 느껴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죠. 이를 통해서 인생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진정 자신이 원하는 선택을 할수 있게끔 풍부한 경험을 기반으로 하는 깊은 고민의 시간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또한 베리는 영화가 전개되어 가면서 자신이 내린 선택으로 인해 세상을 망가뜨려 버리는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나 그것을 깨달은 직후 마냥 스스로를 탓하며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느끼며 실수를 바로잡으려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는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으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며 실천하고 있는 일이더라도 틀린 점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실수를 저지르 질렀을 때그 이후 책임을 지고 바로잡으려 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받게 되셨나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제껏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때 타인의 압박으로 인해서 그런 선택을 스스로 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